자, 로프를 요렇게 아래 허리 쪽에 우리 맞춰봐요. 길이 조절 굳이 안 하셔도 될 거고요. 자, 지금 후두부의 감각이, 로프 감각이 조금 진하게 남아있어요. 자, 그 에너지 연결해서 100회까지 들어가 볼게요. 자, 세투반가 요렇게 엉덩이가 조금씩 조금씩 더 앞으로 걸어오시면서 로프 라인이 천골, 허리보다 천골에 맞춰지게. 그래서 걸고 양손으로 로프 잡고 발가락 끝 단단하게 벽을 지지하고, 자, 마시면서 쭉 밀어내죠. 로프 위치 천골에 잘 맞추세요. 자, 내쉰 숨에 정수리를 넘겨서 세투반가 들어가요. 오케이. 자, 두 팔 느슨하게 만세 열어놓습니다. 머리 위로. 열 발가락이 정확하게 벽을 지지하고 계세요. 자, 뒤통수보다 정수리 쪽 한번 넘겨볼까요? 오케이. 정수리. 그래서 백회 조금 자극되도록. 숨 5번 갑니다. 5, 넷. 좋아요. 두 눈 감고 펼쳐진 몸을 느껴보세요. 셋, 복부의 공간들, 가슴 사이의 길과 겨드랑이의 공간들, 둘, 마지막 하나. 자, 무릎만 구부리시면 돼요. 스르르르 구르듯이 뒤통수 타고 내려오세요.